또 이거 언제 얘기해주냐 그랬는데 요거는 조금 짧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투자 방법이라기보다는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어떻게 말씀을 드릴까? 투자 방법이라기보다는 요게 이제 그 토탈 리턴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토탈 리턴을 ETF로 지금 보는 거죠. 왜냐면 토탈 리턴은 결국 ETF 투자니까. 이거는 결국 토탈 리턴 투자는 기본적으로 배당주 주주 환원이 존재하는 이런 주식에 투자를 해서 내가 배당주가 나한테 실제로 배당이 지급되면은 요 부분에서 세금이 나가요. 15.4% 아시죠? 근데 이거를 배당이 내 계좌로 들어올 때 요 세금이 발생하는 거거든. 배당이 계좌로 들어올 때. 근데 이거를 뭐 합니까? 토탈 리턴이라는 방식 자체가 이 배당을 받고 내 계좌로 안 받고 바로 일로 다시 처박는 거야. 이러면 뭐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토탈 리턴 방식이라는 거는 요렇게 돈을 돌림으로써 회사가 주는 돈을 다시 배당주, 다시 주식 그쪽에다 ETF에다 묻으면서 내가 돈을, 현금을 기업으로부터 내 계좌로 넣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러면서 시장이 어찌 보면은 그 시장에서 혹은 뭐 이러면서 어찌 보면은 세금으로부터 조금 자유롭기 위해서 움직이는 게 배당 재투자다. 배당이 들어오자마자 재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로 이제 투자 포인트에서는 토탈 리턴 방식이라고 이렇게 뭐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TR 검색하시면 나와. TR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그 토탈 리턴에 이래가지고 이런 거 있지. KB스타 200TR, 하나로 200TR, 에이스 200TR, 이거 코스피 200 토탈 리턴이거든. 배당 나오는 거 1.5%, 뭐 2% 나오는 거 계속 그냥 코스피 200에다가 재투자하는 거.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는 이게 토탈 리턴 기준에서 미국 투자도 있을 텐데 미국 고정배당 우선증권 토탈 리턴 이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는 미국 나스닥 100 토탈 리턴, 미국 S&P 500 토탈 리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게 또 헤지, 환 헤지까지 걸려 있는 게 있어요. 타이거 미국 S&P 500 토탈 리턴 환 헤지까지 걸어 놓은 거, 환율 이슈 없는 거. 이런 거 보시면은 ETF 상으로 지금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얘는 배당이 들어오면은 그 배당이 나한테 분배금을 안 들어오고 계속 토탈 리턴으로 들어가요. 계속 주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서 이게 일반적으로 토탈 리턴 없는 건 0.05% 정도인데 수수료 0.2% 정도 더 비싸고 계속 토탈 리턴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중간중간 배당 받으면서 나가는 세금이 이거는 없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기초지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Total Return Index라고. 요런 인덱스를 추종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이 S&P 500 Total Return Index 해가지고 이거는 10,000포인트지. 이걸 보시면은 토탈 리턴 기준에서는 어딨냐? 5일밖에 안 나오네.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당을 재투자하고 배당을 재투자하고 배당을 재투자해버리니까 이건 S&P 500보다 높게 거래가 될 수밖에 없죠. 계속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당이 쌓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S&P 500이 지금 4,700이냐? 그 정도잖아. 근데 그거보다 지금 더블 높아요. 왜? 계속 배당을 재투자하니까 배당금 기준으로 100%가 더 올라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뭐 나는 세금 내기 싫다, 배당도 전부 다 그냥 차익으로 한 번에 다 몰아넣고 싶다 하는 게 토탈 리턴 투자입니다. 배당 재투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어찌 보면은 토탈 리턴 투자라고 하는 게 중간중간 세금 내기 싫다 그냥 팔고 난 뒤에 차익에 대해서 세금만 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이 부분에서 이걸 뭐 연금 적금, 연금저축, ISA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계좌에서 요런 토탈 리턴 ETF로 내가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중간중간 배당 받으면서 세금 나가는 거 그거 없이 원금을 계속 불릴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이걸 매도해서 익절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얼마? 0.9% 세금 내면은 땡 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ETF 투자도 배당 투자로 생각이 잡히고 그러면서 금융종합과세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걸 뭐예요? IRP 이런 데서 활용하는 거죠. 여기는 세금을 깎아주니까. ISA야. 안에서 잘 몰라요. ISA, 그런 거. 요런 데다가 넣으면 이렇게 9.9% 세금으로 똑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어찌 보면은 그 배당주에서 내가 고배당을 노리고 그냥 안정적인 투자를 하겠다. 혹은 S&P 투자를 하는데 내가 뭐 배당 받고 뭐 내고 세금 내고 뭐 하고 아유 너무 귀찮아. 계속 그냥 자동으로 재투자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은 요런 상품이나 요런 뭐 ETF나 요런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거고, 이게 토탈 리턴 투자법이에요. 이런 게. 그래서 요 정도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또 고배당 관련돼서 뭐 아까 질문도 들어왔었는데 2년 예적금 넣을까요? 아니면은 국장 은행주 투자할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2년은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2년 동안은 계속해서 계속 고금리가 유지가 될 거예요. 지금 연준위원들도 얘기하잖아. 24년 12월 기준으로 기준금리가 얼마? 4.5% 전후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전히 고금리예요. 그리고는 이게 25년도 12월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요때 되면은 아마 뭐 3.5% 정도? 요 정도가 될 거고요. 26년도까지 가면은 결국 금리가 어디까지 내려가? 2.5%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예요. 목표는 지금 여기거든. 기준금리 기준으로도. 근데 이 부분에서 고금리가 저금리로 내려가는 구간 동안에서는 정말 어찌 보면은 초장기 투자나 이거 내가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은행주가 나올 수 있는데, 지금 2년 예적금인데 이거를 만약에 할 수 있다 그러면 고정금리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은 이게 더 어찌 보면 안정적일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채권 투자랑 같은 거잖아. 국내 은행주 투자에서 제일 걱정되는 거는 결국 정부 규제예요. 그리고 뭐 다른 정부가 다르지 않겠지만 이번 정부는 특히 더 은행 규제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PF가 터진다 그러면은 바로 은행 때릴 거예요. 그럼 은행 주식들이 이번 정권 내에서는 떡상하긴 어려울 겁니다. 경제 여건을 보나 아니면 규제 여건을 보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부동산 PF 이슈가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뭐 적어도 은행을 보더라도 총선 이후를 말씀드린 이유도 부동산 PF 때문인데, 그런 부분에서 2년 예적금, 2년 은행주 투자라 그러면은 저는 차라리 안정성을 위해서 예적금이 낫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오늘 나는 더 장기로 볼 거야 그러면은, 혹은 뭐 내가 기간이 안 정해져 있는 투자라 그러면은 뭐 계속 내가 은행주를 적립식으로 모아보겠다, 그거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딱 2년 설정해 놓겠다라고 하시고 이 정도의 뭐 규모, 그러니까 2년이 뭐 보통 뭐 전세 뭐 이런 걸 거냐. 근데 그러면은 저는 안정성을 더 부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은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나라 자체가 좀 이게 또 요새는 더 규제 규제 하니까 그 규제에서 은행주 괜히 들어가면 처물리거든. 퍽 처물리거든. 그래서 이런 부분이 토탈 리턴과 뭐 배당 투자. 저 지금 그래서 국내 배당 투자는 계속 말씀드린 게, 국내 배당 투자는 거의 3대장 있잖아요. 은행 4대장, 보험, 증권, 통신 섹터로 4대장인데, 뭐 아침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보험은 금리 떨어지면은 주가 떨어진다니까. 아, 안 좋아 이거. <laughs> 증권, PF 최대 이제 그 진원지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는 추가적으로 지금 뭐 은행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지금 ELS도 있잖아.
안 좋아요. 여기도 부동산 PF에 ELS 있죠. 결국 은행이랑 증권은 요것 때문에 우리가 대손충당금을 쌓아야 된다라는 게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도 대손충당금을 쌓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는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수익성 악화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얘들은 보험을 받으면 보험금이 입금되면은 보통 채권 투자를 해버리니까 그 수익률이 떨어지면 주가가 좋을 수가 없거든. 이거는 그냥 매크로야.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은행, 보험, 증권이 다 지금 투자하기가 좀 적합하지 않다 보니 저는 아싸리 통신을 말씀드리는 게, 사이동 통신? 들어와봤자 인프라 까는 비용 때문에 이거 돈 못 벌어. 어차피 지금 있는 1, 2, 3 그 LG, SK, KT의 인프라를 쓸 수밖에 없어. 이건 이미 굳어진 규모의 경제입니다. 사이동 통신사 못 만들어요. 투자해야 될 돈이 몇십 조인데 그걸 투자를 할 수 있겠냐고. 누가 그걸 깔아가지고 몇십 조 깔아놓고 1년에 1조씩 그 뭐 벌어가라 그러면 누가 그걸 벌어가겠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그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가격 규제 이슈가 나올 거예요. 근데 가격 규제 해봐야 어떻게 해서든 돈 벌어갈 거예요, 애들은. 그래서 이 부분은 진짜 악재냐 그러면은 그냥 약간 소형 악재다. 통신사 또 사기업이기 때문에 뭐라고 못해 이거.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 배당주 투자하실 거면 은행보다는 오히려 통신 쪽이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래도 은행주를 원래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은 이슈가 너무 많아. 그래서 요 정도 보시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주 플러스 예적금.